스마트폰 같은데 앞뒤로 찍는 기능인데 동시에 찍는 기능은 없거든요. 동시에 찍는 기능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각도별로 이렇게 카메라 렌즈가 안에서 움직여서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뭐 이런 CCTV나 모든 카메라는 렌즈가 여러 개 있어. 각도별로 움직여서 렌즈가 찍거나 그래서 여러 개를 통합해 갖고 통합 화면을 만드는 와이드한 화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디스플레이 장치나 카메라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 스마트폰에 또 워키토키를 넣는다든지, 그래서 자체 통신망으로 이렇게 전파를 송수신하거나 또 여러 개의 전파를 송수신, 뭐 KT 것도 이동통신회가 틀려 여러 개의 전파를 송수신하는 구조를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거 뭐 스마트폰이나 데스크탑, 또 워키토키, 또 와이파이, 기타 뭐 위성통신이나 무선통신, 국내 무선통신 체계에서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송수신한다. 또는 그 중에 몇 개를 또는 전체를 동시에 송수신한다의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같은 전파라면 호출번호만 틀리기 위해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뭐 데스크탑에 그 호출 번호가 이렇게 스마트폰 호출 번호가 20개 들어갈 수도 있고, 스마트폰에 스마트 호출 번호가 20개도 들어가고, 또 워키토키에는 워키토키 번호가 10개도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전파를 송수신한다는 거죠. 또는 신호를 잽싸게 받아갖고 그것을 옆으로 잽싸게 넘겨주는 이런 기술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속도를 빨리 처리해서 뭐 그 하나 회선에서 무선 전파를 받았다. 그 안에 처리하는 게 아니라 옆으로 넘겨, 옆에 일꾼들이 10개 있다. 일꾼들에게 넘겨주는 이런 방식도 선택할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정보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네. 그 TV 리모컨 같은 것에도 TV 리모컨에 3층에서 1층 것 이렇게 1층에서 있는 TV도 작동할 수 있게 무선 초인종 방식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랬는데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렇게 눌러 가지고 그것을 작동을 하고, 또는 다른 그 같은 번호 호출 번호만 틀리게 해가지고 다른 조명을 작동하게 하거나 뭐 가스레인지 작동하거나 냉장고를 움직이거나 로봇을 움직이거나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또는 호출 번호만 틀리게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송수신하여서 또는 송신만 하여서 이것을 TV나 다른 가전들을 로봇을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네. <clears throat> SK 플래닛에서 이 기술을 블루투스 기술에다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송수신하시던데 이게 참 어이가 없는데, 이게 이제 이게 서로 어떤 사물의 인터넷에서 각각 틀린 전파를 하는 애들을 이렇게 송수신해 가지고 조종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무선 충전하는 <laughs> 구조로 가져가는데, 이거 그 서울 부산대 광메카트리스 정세영 교수팀도 자율주행 차량에서 레이저파를 송신하고 수신하시더라고요. 이건 제 기술인데요. 머스크의 위성통신에서 제가 레이저파를 갖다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이렇게 묶어서 쏜다. 그러면 송수신하면 이것을 이렇게 전파의 도달거리가 늘고 이게 신호도 뚜렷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기존의 이동통신은 같은 전파를 묶어 쏜 적은 있어도 서로 다른 방향의 전파를 묶어 쏜 적은 없거든요. 이건 AESA 레이더에서도 레이더 소자가 이렇게 팀별로 쏘되 서로 다른 방향의 전파를 만들어서 이렇게 묶어서 쏘는 방식을 선택한다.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레이더다 그러면 레이더를 강하게 융합열을 발생시켜서 먹통시키는 기술에도 들어갑니다. 이 기술을 쓰시면 안 되겠어요. 네, SK에서도 이거 무단으로 쓰시면 와이파이에다가도 서로 다른 방향의 전파를 송수신하시던데, 제가 인터넷 기반에서 이동통신 회사가 틀려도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워키토키에도 제공할 수 있고, 그래서 인터넷 기반에서 유선 와이파이나 또 다른 유선, 유무선 와이파이나 또 다른 무선 송수신 장치를 만들어 가지고, 와이파이는 개인의 사유물이라서 허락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쪽 전기를 써야 되고, 여기다가도 다른 그 이동통신회가 틀려도 그 전파를 갖다가 송수신해서 신호를 처리해 준다는, 그래서 인터넷만 기반해서 인터넷을, 무선 인터넷을 제공하거나 아니면 거기다가 그 이동통신 워키토키를 제공할 수 있어요. 워키토키를 유선 인터넷망에 제가 흡수를 시켜가지고 전국망이나 전세계로 망들을 만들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스마트폰에서 워키토키로 직접 통신하거나 스마트폰에 데스크탑으로 직접 통신하거나 스마트폰에서 유선 전화로, 유선 전화도 무선 신호를 갖출 수 있다 그랬죠. 통수신하가 TV에도 직접 송수신할 수 있다. 노트북에다가도 직접 송수신할 수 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워키토키도 신호가 좋으면, 신호가 뚜렷하고 영상도 깨끗하면 뭐 스마트폰 못지않죠. 네네. 자체 통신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유선망을, 유선 인터넷망을 중계로 해가지고 통신도 전국망으로 갖출 수도 있고요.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번호를 유선 인터넷망 기반해서 스마트폰에서 워키토키로 곧바로 전화 걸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전 세계 어떤 마이크로소프트 인터넷 전화나 또는 페이스북 인터넷 전화, 집안에 있는 유선 전화나 무선망, 위성통신, 뭐 이렇게 워키토키를 다 합해갖고 그 고유번호를 주고 해외에 가서도 로밍 없이 그쪽 고유번호를 가지고 그쪽 인터넷망에 접속해서 싸게 통신하는 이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네네. 뭐 데이터도 하고 다른 건 다 되죠. 하지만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이게 SKS 이거 쓰지 마세요. SKS 이거 내가 이렇게 CCTV에다가 가로 세로 넓혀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해갖고 사람이나 차량 이런 일련 번호를 달아서 추적하거나 물류센터에서 편의점 마트에서 물건의 종류를 인식해 계산까지 해주고 출입하는 뭐 식당이든 편의점 마트 이렇게 출입하는 사람을 몇 명인지도 이게 추출할 수 있다. 특정 사람도 <laughs> 특정해서 지목해서 잡아낼 수 있다 그랬는데요.
이거를 SK 어떤 텔레콤에서 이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SK 플래닛인가? 그래서 지하철에 사람 왔다 갔다 하는 몇 명을 이렇게 일련 번호를 찾아, 이게 방산 기술로 들어가는 건데요. 예. 드론에다 이거 장착하거나 이렇게 다른데 뭐 장착을 드론 비행체에 장착해 자동 전투할 때 쓰는데 사람이나 차량을 일련 번호 들어 추적하고 군복 입은 사람 특정 지휘관 특정 차량만 공격하거나 몇 군데 찍어주면 격이만 쫓아다니면서 다 살상을 하거나 뮤비 같은데 그 사람을 쫓아다니면서 뮤비 찍어주는 이런 기술인데요. 물류센터에서도 편의점 마트에서 물건의 종류를 인식하고 엉뚱한 데 좌표로 가져가면 이렇게 경보 올리고 계산대로 가져가면 계산해 줍니다. 주인에게 통보도 해주고 지폐 계수기 방식으로 10만원, 5만원, 2만원 그러면 이제 그거를 자동 계산해서 그거를 표시해주고 액정 표시장치 문자로도 통보해줍니다. 근데 이 지폐 계수기 방식의 이 금고를 사람 얼굴 인식이나 동작 인식 또는 음성 인식, 열려라 참깨 이런 비밀번호 방식을 동원할 수 있습니다. 지문도 좋지만 뭐 상관은 없는 거죠. 어쨌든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네네. 그 다음에 제가 이 무선 인터넷망 이렇게 이거를 SK 텔폰에서 이거를 제 방식으로 써. 이거 전 세계 방산 기술이 다 무조건 카메라 기술에 들어가거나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든지 모든 동작기계, 자율주행 차량 이게는 다 이 방식을 사용합니다. 전 세계로 수천조 분의 수백조 분의 가로 세로 높이로 잘라서 1cm나 0.1cm, 0.3cm 좌표 숫자 방식의 내비게이션 맵 지도를 만들고요. 우주 지도도 만들 수 있고 바닷속 지도, 잠수함도 이걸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잠수부들도 이걸로 서로 통신하거나 서로 위치를 알 수가 있어요. 같은 프로그램을 탑재하고 있으면 어군 지도도 만들어서 이렇게 어디다 물고기에 출현한 좌표 숫자를 표시하고 이동 방향을 정해놓을 수, 예측하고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뭐 땅속 지도, 상하수도도 가능. YTN 어떤 업체가 상수도에 있다 이걸 쓰시던데, 예, 그래서 가로 세로 높이로 해서 해당되는 어떤 파손된 부위라든지 로봇이 움직이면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제 기술인데요. 실용 원천 기술은 저 실용 기술 여러분. 예, 그래서 수많은 군데가 일일이 얘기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로봇의 몸체, 사람의 몸체, 의료 영상기구도 가로 세로 좌표 숫자 방식하거나 레이저 가공기, 어떤 전기 용접기 이런 데도 레이저 식각장치도 가로 세로 높이로 해당되는 좌표 숫자 방식 카메라 달아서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카메라 인식으로 뭐 드론 같은 데도 이렇게 찾아가지고 뭐 드론 같은데 이런 카메라 인식으로 건물 같은 데 있으면 가로 세로 좌표 숫자 방식을 스스로 짜고 인식을 해서 거기서 해당되는 것을 물줄기를 따라서 청소하든가 이렇게 소방한다고. MBC 뉴스투데이 어떤 업체를 멋대로 사용하시는 전세계 방산 기술에게 사용됩니다. 모든 앞으로 기술에 이 카메라 기술이 들어갑니다. 입체냐 아니냐에 따라서 사람을 분별하고요. 모든 것을 사물을 모든 분별할 때 그렇죠. 크기를 알죠. 어떤 사람 이목구 부위가 눈, 코, 입 이렇게 그렇죠. 그 자동 인식하잖아요. 인간은 뭐 체중, 등치 이런 것들.
뭐 그런 것들도 하고, 색깔 정보도 이렇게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색깔이 뭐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색깔 정보를 표시하고, 이거 그러니까 카메라에서 이것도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입체냐 아니냐 이 기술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카메라 같은 CCTV나 모든 카메라 구조, 망원경, 현미경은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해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센서 방식이 아니라 입체를 따라서 각 사람에 대해 각각 대응 방식을 찾는다는 거죠. 뭐 자동 자율주행 차량이라든지 입체면 안 부딪혀요. 그래서 뭐 가로수, 돌멩이, 뭐 기타 어린아이, 그러니까 어른 이런 것들을 할머니도 이렇게 각각 분별하거나 유모차 같은 것도 입체를 따라 틀리게 인식합니다. 그 다음에 뭐 차 종류를 따라 틀리게 인식을 하고, 건물도 입체니까 부딪히지 않고 보도블럭 입체니까 해제되지 않는 이상은 해제시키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부딪히지 않고 움직일 수 있는 것과 움직일 수 없는 범위 또는 그 움직이는 것과 움직이지 않는 것을 구별해서 하는데요. 앞으로 이것은 다른 센서 방식이 필요가 없어요. 자동차도 어떤 시뮬레이션 그 학습을 따라서 차 크기를 갖다가 이렇게 그 가로 세로 높이로 이렇게 분별을 해서 일반 차의 크기를 분별을 해서 이쪽으로 사람 같은 것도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는 센서 전파 방식이 아니라 카메라 인식 방식으로 해서 숫자화 시켜 가지고 어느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는지를 그냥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일반 망원경에도 이 기술을 적용할 수 있겠죠. 망원경이나 망원 카메라. 그래서 상대방이 어느 정도 있는지 가로 세로 높이 좌표 숫자 방식으로 이걸 표시해 줍니다. 디스플레이 장치에. 그래서 전파 같은 것도 이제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호텔 서비스 로봇이다, 자율주행 차량이다. 그러면 이렇게 5군데 찍어주면 지가 알아 돌아다니면서 배달하고 돌아오거나 자율주행 차량도 10군데 배달하고 돌아옵니다. 진공청소기 같은 원형 진공 그런 로봇 이렇게 집안에 청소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다도 카메라 인식으로 자동으로 집안을 가로 세로 넓이 좌표 숫자 방식으로 해서 움직일 수 있는 것과 움직일 수 없는 범위를 정하고 지가 스스로 입체면 부딪히지 않아요. 책상, 다리 이렇게 입체, 사람 부딪히지 않습니다. 산업용 로봇에도 이 기술이 적용된다. 공장 안에서 움직일 때 이런 기술이 적용. 입체면 안 부딪힌다는 거죠. 입체를 따라서 각각의 어떤 사람이나 사물 이런 것들을 분별하고 각각 대응 방식을 짤 수 있다. 앞으로 이 기술이 매우 중요하다. 뭐 저화질을 고화질을 만들면 디스플레이 장치, 카메라 디스플레이 장치에서 가로 세로 넓이 좌표 숫자 입체냐 아니냐를 따라 따지고요. 어떤 색깔을 정보를 넣거나 모든 건 색깔 정보잖아요. 그림 그릴 때도 미술도 사람을 그리든 뭘 사물을 그리든 다 색깔 정보거든요. 글씨가 됐든. 그러면 거기다가 가로 세로 넓이 좌표 숫자 방식으로 이렇게 픽셀에 이 픽셀은 어떤 색깔이다 이런 걸 표시한다는 숫자로 바꿔갖고 전송하거나 저장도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데 이렇게 우리가 미술 그릴 때도 저는 물감을 이쪽은 좀 이렇게 옅게 그리고 이쪽은 약간 두껍게 물감을 좀 많이 칠해서 꾸덕꾸덕 칠해가지고 두께를 만들거든요. 그렇게 해서 입체를 만드는 이런 디스플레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카메라, 저는 모든 그림 그릴 때 그렇게 그려요. 그래서 입체를 만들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라는 것은 보기가 훨씬 좋아요. 눈도 피로하지 않고 기존의 3D 방식에는 약간 구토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그거보단 낫다. 그래서 이거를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색깔을 이렇게 입체를 따라 틀리게 넣어주는 기술. 저는 다크 계열의 빨간색이다. 다크 계열, 라이트 계열을 분별을 해서 그걸로 입체를 만들어 주거나 빛의 정보가 10이라도 20, 30, 40으로 해서 가공을 해서 이렇게 해서 다크와 어두를 이렇게 밝음, 어둠과 밝음을 대비해 가지고 명암을 만들어서 입체를 만들어 기술을 사용합니다. 저화질을 고화질로 만드는 기술에서 기존에 이렇게 옛날 사진을 프로그램 보정을 따라서 이렇게 현대적인 사진으로 만들어 놓잖아요. 그래서 구린 빨간색을 이렇게 좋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색깔을 그렇게 해서 표시해 주거나 없던 색깔도 만들어 주거나 없던 장면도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저화질을 고화질로 만드는 기술이 속도를 빨라지게 하면 되게 마이크로소프트가 됐든 어떤 디스플레이 장치 제작 업체든 이걸 사용할 TV 제작 업체, 스마트폰 이런 액정이든 모니터, 컴퓨터 이런 것에도 사용하셔서는 안 되겠다. 입체를 자연스럽게 평면 안에서 구축을 하죠. 되게 제 그림도 되게 보기가 좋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무리 없이 입체를 만든다는 거죠. 기술을 사용하시면 소니나 삼성 어떤 데서도 사용하셔서는 안 되겠다. 원래 이제 어떤 자연 환경을 그릴 때도 풍경을 때 똑같이 그리지 않아요. 그냥 가공으로 저희가 좀 만들어서 좀 넣어주자. 원래 빛의 정보는 10이지만 20, 30, 40으로 해주거나 또 그 색깔은 이 색깔이지만 좀 더 이렇게 좀 밝은 색깔로 만들어주거나 없던 색깔도 추가해서 하거나 기존 더 나아 적극적으로 없던 장면도 추가할 수 있어요. 내가 이제 자연환경이 나왔다 그러면 내가 아바타가 되어서 그래서 뛰노는 장면도 만들어주거나 재밌잖아요. <laughs> TV 안에 들어와가지고 <laughs> 재밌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도 이제 만들어내고 없던 화면을 추가해서 그것을 왜냐 현재 TV 틀어지는 곳에서 안에서도 내가 들어가가지고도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laughs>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지만 이 프로그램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아, 동영상에 내가 참여해서 동영상을 가공할 수 있구나, 이런 기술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기존에 동영상이 있다 그러면 물론 그 저작권자의 허가를 받아야 되지만 혼자 수정하는 괜찮죠. 그래서 프로그램상으로 새로운 인물을 넣어주거나 해서 내가 들어가서 저기 하나 인물을 구성해서 같이 대화를 한다거나 이런 것도 가능해져요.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네.
입체냐 아니냐 이 기술을 따라 앞으로 모든 것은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이다. 전투하는 전투 드론, 전투 비행기, 전투 차량 이런 거는 스스로 전투를 하게 된다는 거죠. 입체냐 아니냐 이런 방식으로. 그래서 각각 각 사람에 대해서 사람은 사람이 하듯이 각각 우리는 대응하잖아요. 각 사람에 대해서 각각 모든 사안에 대응을 하고. 그래서 뭐 드론 같은 데도 이런 카메라를 탑재해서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사람이나 차량 일련 번호를 달아서 스스로 추적을 한다는 거죠. 자동 전투를 하되 전투 모드를 5개, 10개 만들어서 컴퓨터 자동 선택 또는 조종사의 선택으로 자동 전투를 합니다. 그때 이제 프로그램 학습을 따라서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또 어떤 뭐 로봇이다 또는 전투 어떤 비행기다 뭐 어떻게 드론이다 어떤 것도 자율주행 차량도 이제 스스로 학습을 통해서 문제 해결법을 찾는 법을 사용하는데요. 문제 해결법을 하나, 둘, 셋, 세 가지가 있다. 그러면 좀 더 학습을 통해서 좀 더 나은 문제 해결법이 있으면 그걸 1번 1순위로 올려요. 그래서 이런 문제 해결법을 갖다 서로 비교해가면서 다시 융합하고 그래서 새로운 해결 방법을 찾아요. 전투 로봇들, 전투 어떤 드론, 이런 전투 차량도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그러니까 이 휴머노이드 로봇도 일반 로봇도 앞으로 이런 학습 구조를 따라서 어떤 문제를 해결책이 있다. 그런 이제 무의식 자동 프로그램 넘긴다는 거죠. 사람처럼 처음에는 자전거 탈 때 익숙하지 않지만 익숙해지면 무의식으로 자동 처리하듯이 의사결정을 빨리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또 문제 해결책을 좀 더 나은 것은 이렇게 다 1순위로 올려놓고 그렇게 해서 프로그램이 진화하거나 학습을 통해서 이렇게 어떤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웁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떤 센서 방식으로 자율주행 차량이나 이렇게 어떤 로봇이나 이렇게 드론이 센서 <laughs> 방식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그래서 카메라 인식으로 움직인다. 그러면 야간 같은 데는 어떻게 하느냐? 그래, 야간 같은 데도 디지털 전파를 쏴가지고 사물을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더 비싼 장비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디지털 전파를 많이 쏴서 이런 카메라지만 뭐 이렇게 싼 버전으로는 이런 카메라가 있고 망원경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망원경 보는 멀리 이렇게 거리를 저가의 망원경 카메라라도 멀리 볼 수 있어요. 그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여기다가 뭐죠? 여기 저기 전파를 쏴가지고 경보하는 이런 기능을 이 CCTV나 카메라 구조에 주시면 제 기술입니다. 전파를 쏴서 좀 군은 좀 출력을 높여서 멀리 쏘죠. 그래갖고 사물을 이렇게 이렇게 사람이나 이렇게 숨어 있는 것들을 이렇게 딱 찾아냅니다. 그래서 카메라 인식으로 안 보이는 것들을 걔네들 금속이나 이런 사람을 차량이나 전파가 뭐가 됐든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열화상 카메라를 달아갖고 드론 같은 야간 작전까지도 가능하다 그랬죠. 열화상 카메라를 탑재해서 그때도 이렇게 전파를 뭐 박쥐가 초음파 쏘듯이 다양한 전파를 보내서 사물을 같이 인식을 하면서 같이 이것을 표시해 줍니다. 열화상 카메라 단독으로는 좀 힘드니까 전투할 때는 경보 기능도 줄 수 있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하다 그러면 마이크로파다 그러면 그것을 쏘거든지 뭐 기타 다른 뭐 파형의 전파를 쏴가지고 사물을 분별하고 금속도 탐지하거나 사람을 탐지하거나 또는 거기다 추가로 이렇게 어떤 전파를 줘서 microwave도 이게 전파 열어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하거나 이렇게 적외선 그 체열을 높여서 찍는 그런 것도 가능하고요. 이런 것들을 microwave 전파를 좀 출력 단위가 좀 세면은 그거를 그거 가지고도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어요. 서로 다른 파형의 microwave 전파, 적외선 전파, 이것을 회전 방식으로 조사를 하게 되고요. 여기 수소산소 추출할 때 이렇게 회전 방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물의 상중하로 조사를 해서 전기분해법, 이렇게 열분해법 이렇게 해서 산소 수소를 추출하는 방법인데, 비행체 약간 돌풍 이렇게 토네이도 현상을 일으킬 수 있고, 전투기에다 달아가지고 미사일을 갖다가 이렇게 기판을 녹인다든지 정타를 안 맞는 압축 공기를 내뿜으면 정타를 안 맞는 기술에 해당하게 되거나, 추진구조로 우주 같은 데도 좋겠죠. 추진구조로도 쓸 수 있거나, 아니면 비행체에다 썰어서 지상 공격을 하는 거예요. 사람이나 차량에 대해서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 숫자 방식으로 이렇게 공격을 하거나, 또는 거기다가 서로 파형이 틀린 microwave 전파, 적외선 전파, 또는 또 서로 파형이 틀린 어떤 음파를 같이 섞어서 쏘면, 여러 가지 형태를 전파를 섞어 쏘면 강한 융합열이 생기는데요. 사람 같은 데도 눈 같은 데 타버리, 피부 타버리고 뇌도 익어버릴 수도 있어요. 출력의 정도를 따라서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지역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가로 세로 높이 좌표 숫자 방식으로 쏜다는 거죠. 전체를 여러 대가 합쳐서 쏘거나 출력을 높여서 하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제 기술이 되겠. 지상을 향해서 쏘려고 그러거나 차량에 탑재하거나 개인 화기로도 쓸 수 있고, 경찰관이 갖고 다닐 수도 있겠죠. 나중에. 물론 이제 이렇게 약간 충격만 주는 정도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시가전 할 때도 들어가요. 시가전 할 때도 열화상 카메라로 건물을 탐지하고 전파를 쏴서 전파 그쪽에 도달해서 충격 실시하거나 살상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 기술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모든 게 이제 센서 방식이 아니라 카메라 인식으로 모든 것을 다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다. 이런 것을, 센서는 너무 좀 복잡하죠. 늦고 또 그렇죠. 이렇게 뭐 어떤 센서는 좀 부정확하기 때문에 카메라 인식이 하는 게 더 낫습니다. 네네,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이런 카메라가 디지털 전파를 쏴서 영상을 표시할 수도 있다. 좀 단가가 좀 세겠죠. 근데 좀 약한 단가 싼 버전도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네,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셔서는 안 되겠습니다.